네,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제가 어, 자랑을 하려고 유튜브를 켰습니다. 어, 우리 태경이 삼촌이 책을 내면서 이벤트를 했어요. 그래서 결론은 제가 이 이벤트에 당첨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. <laughs> 자, 그래서 제가 택배를 받게 됐어요. 어우, 굉장히 네, 기쁜 마음으로 뜯어보겠습니다. 이제 이 책, 우와! 우와, 사인이다! 완전 좋아! 오! <laughs> 와! 잠시만요. 오! 와, 대박! 제, 어! 제가 이 책을 너무너무 조심조심 뜯고 싶습니다. 잠시만요. 예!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, 어, 양해해 주세요. 천천히 뜯고 싶습니다. 삼촌 진짜 꼼꼼히 테이프로 막 <laughs> 바르셨네. <laughs> 어, 꼼꼼해라. 네, 와! 됐다. 어, 너무 좋아요. 세상에. 우와! 진짜. 아, 자, 책을 살짝 보여드릴게요. 네, 정가 이만 오천, 이만 오천 원입니다. 네, 어, 일단 흥분을 가라앉히고, 어, 여기 책의 저자 약력이 나와 있고요. 지금 여기 밑에 보시면 유튜브 채널 얘들아 안녕 태경이 삼촌이야 라고 돼 있죠. 현재 채널명은 얘들아 안녕 음악의 삼촌 태경이 삼촌이야 입니다. 네, 인스타그램도 운영하고 계시고요. 이게 꼭 수학의 정석같이 그렇게 책이 나왔네요. <laughs> 네, 살짝살짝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음, 어, 이 책이 어떤 점이 되게 좋냐면, 음, 물론 제가 아직 다 보진 않았지만 이 삼촌은 굉장히 책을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대화하는 느낌? 그런 느낌이 나게 이렇게 책을 쓰세요. 되게 재밌어요. 어, 그리고 음, 아직 저는 잘 모르지만 음악을 머리로 생각하고 계산해서 하려고 했던 그런 습관으로부터 좀 많이 생각이 바뀌게 된 것 같아요. 실제로 음을 내가 누르면서 들어보고 그 음의 느낌을 기억하는 것, 그 음의 느낌으로 음악을 하는 것. 그러니까 귀로 음악을 하게 되는 그런 습관? 어, 그런 습관을 이 태경이 삼촌으로부터 조금 배우고 있는 그런 과정이죠, 제가. 아직은 진짜 피아노 초보지만, 어, 앞으로 이 책을 통해서, 어, 곧 피아노 고수, 음, 반주 잘하는 그런, 어, 예배를 섬기는 사람, 그런 사람이 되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이 책을 통해서 정말 열심히, 어, 피아노를 연습하고 또 저도, 어, 언제 어느 자리에서든지 다른 사람을 돕고, 어, 서로 나누고 함께하는, 어, 그런 사람이 되도록 오늘의 이 선물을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